홍툰.
Keep me out, don't make me strong. 그저 정해진 대로 따르라고, 그게 현명하게 사는 거라고.
Life is just one shot, I won't hesitate. I have to live my own life.
이랑
You bring the mockery, I can take it.
지금 어색한.
You will end up begging for forgiveness.
김예림 500명.
Everyone close ears, everybody shut their eyes.
자기소개 한번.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런 사람입니다.
올해의 작가에 들 뻔했는데.
올해의 작가에 절대 이제 들지 못했던 이제 비운의 작가라고 할 수 있죠. 사진은 이제 별로 제 마음에 들지 않는 사진이고요. 이제 여기에 보면은 <laughs> 여기에 이제 포인트는 바로 이거죠.
네, 이 책 저도 집에 있기 때문에 찍어서 올릴게요. 네네.
저희가 이제 여기 확대해 주세요. 여기 누구죠?
아, 익숙한 실루엣들이네요.
<laughs> 익숙히. 제가 이제 이거의 포인트는 키가 똑같다. 이제 그런 게 포인트였었는데.
아, 단상이.
<laughs> 뭐야, 이거 확대 진짜 대박이다.
<laughs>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 구도로 우리가 사진 한번 찍었어야 됐는데 여기서 이제 뭐 어떻게 보면 혁림홍의 그게 이제 시작이 되었다고 <laughs> 볼 수 있는데요.
네네. 야, 거의 뭐, 예, 또 나이키 옷방
<laughs> 왜 나이키 우빵이 무슨 뜻인지 한번 네.
또 뭐였지?
에?
약간 가오 잡는다?
그렇지. 그 부산 말로 좀, 아니, 우빵 잡지 마라.
멋 잡는다. 아, 멋부린다.
뭐 그런 말이 있다고 하는데, 이때 저희가 그 나이키 템을 다 들고 다녀서, 근데 지금 여기 안 나와 있지만, 아, 그러게.
아, 나이키를 보여줬어야 되는데.
근데 진짜 이거를 보니까 저희가 얼마나 어렸었는지가, 예.
진짜 2년 전인데.
이분이 상당히 특히 제일 이제 늙으신 것 같은데, 아, 얘도 늙었다.
야,
얘도 뭐 마찬가지지만, <laughs> 이분이 이제 오실 거예요.
우리 다 어렸다.
예.
책 속에는
책 속에는 이제 다시는 돌아올 수, 아, 좀 멀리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이제 25살에 대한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네, 끝입니다.
네네.
사장 씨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곧 이직할 <laughs> 소감입니다.
<laughs> 지금 상당히 좋은 회사 다닌다고 들었는데 어디시죠, 회사가?
네네. 덱스터인데 멀리서 봤을 때는 LED인 줄 알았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직원을 태운 횃불이었어.
<laughs>
<laughs>
아, 반짝반짝 빛나는 줄 알았으나 그 빛이 자기 자신을 태움으로써 나오는 거였다.
네.
그런.
자신의 발화점을 알 수 있는.
아, 이제 그럼 다음으로 바라보고 계신 곳은 어디시죠?
이제 배 타서 돈 벌고 카페를 야야야.
<laughs> 야, 야.
<laughs>
혹시 이태원 클라쓰 거기서 편집하시다가 이렇게 되신 건 아닌지.
영향이 있었죠. 그러니까 돌덩이 보면서 아, 나도 할 수 있겠구나.
약간은 있었다. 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게 원래 홍툰이었었는데 지금 혁툰이.
근데
히릿.
네, 안녕하세요.
아, 예.
<laughs> 지금 저는 홍툰의
홍천이다, 홍천이다.
네.
이웃 사촌으로서 <laughs> 왜 홍툰의 존재가 저번에도 비슷한 인터뷰를 했던 것 같은데요.
네네. 그쵸.
어디로 사라졌는지.
예, 죄를 크게 지어서 자숙하고 있습니다.
<laughs> 무슨 <laughs> 죄를 지셨죠?
너무나 많이 사랑한 죄.
너무나 많이 사랑한 죄.
<laughs> 미쳤나? 제 죄는 무기징역이죠.
널 너무나 많이 사랑한 죄.
일단 네, 화면을 돌려서
항상 이랬어. 제천 때도 내가 헛소리하면은. 아, 동영상 찍고 있어?
아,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왜냐하면 우리 다 까만색으로 입고 있어.
<laughs> 잠깐만.
복권을 못 봤는데 우리가 챙겨서 아, 끝났습니다. <laughs> 내일 또 만나요.
자, 이제 가는 척 해보세요.
네, 갈게요.
네. 뭐야? 프레임 아웃 해야지.
또 완전히 나가야지.
갈게.
네, 이제
가리.
다음에 봐.
이제 저 혼자 남았습니다. 다음번에 볼 땐 살을 좀 더 빼서 보는 걸로 하고 다들 아프지 말고
응. 그때 이제
그땐 이제
코로나 없는 세상에서 이제 우리 만나는 걸로 한 바퀴 돌게요.
못 만나겠네요.
안녕.
역시 한 번에 받지는 않는군.
나 내년에 바꿀라고.
왜?
이 보험 끝나니까. 보험?
보험금 아니 이제 그거 약정?
약정.
안 받는데?
아, 박종현 또 튕기네.
바쁜 척 하네 또.
술 먹고 있는가 보다.
아,
박종칠에게 전화 거는 네.
정이 있다. 난 일사 박종현인데.
성은 잘 안답니다.
비 안 온다.
비 안 와. 근데 나무에서 떨어지는 거. 왜 안 받아?
짜증나네. 얘는 지 필요할 때만 전화한다니까. 딱 그런 애요.
이 연락 좀 그런 게 있다.
받은 거 아니야?
딱 그런 놈이에요, 박종현이.
아.
야, 너네 안 물어봤잖아. <laughs> 맞나 이거? 말해줄게.
얼굴 한번 보여줘. 얼굴 보여주세요.
종현아, 이거 홍툰에 나갈 거거든. 얼굴 한번 보여줘.
빨리. 잘생긴 종현이 다시 얼굴 그 못생겨서 어? 아, 말이 많아. 빨리 얼굴 한번 보여줘.
아니, 그러니까 네가 원하는 각도로 한번 보여달라고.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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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금. 종현아 빨리 지금.
뭐 왜 이리 많이 많은데?
빨리. 아, 빨리 한 번만 보여줘.
어디 소리를 지르노 씨.
빨리 지금 이후 48초 넘어간다. 빨리.
썸네일 정했거든. 임영웅 만나고 왔습니다.
빨리!
빨리 보여. 야, 예림이가 보여달래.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